마태복음 21장 9절. Οἱ δὲ ὄχλοι οἱ προάγοντες αὐτὸν καὶ οἱ ἀκολουθοῦντες ἔκραζον λέγοντες· Ὁσάννα τῷ υἱῷ Δαυίδ, εὐλογημένος ὁ ἐρχόμενος ἐν ὀνόματι Κυρίου, ὁσάννα ἐν τοῖς ὑψίστοις. 그리고 무리들이, 그를 앞서가는 무리들이, 그리고 그를 따라가는 그들이 외쳤다. 계속해서 말하기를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호산나 가장 높은 곳에서. 먼저 본문의 주어는 οἱ ὄχλοι입니다. 무리들. 그런데 이 무리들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οἱ προάγοντες 그리고 οἱ ἀκολουθοῦντες. 먼저는 προάγοντες, πρό, ἀγόν은 앞서다라는 겁니다. 앞서서 이끌다. πρό는 before, αὐτό는 예수님을 나타냅니다. 그를 앞서서 이끄는 무리들, 그리고 두 번째로 그를 따라가는 무리들. 이 ἔκραζον 하였다. κράζον은 cry, 외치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미완료로 적혀 있습니다. 미완료는 과거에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는 사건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계속해서 외쳤다, 말하기를 호산나 다윗의 자손에게. 다윗의 자손이라는 이 말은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를 나타내던 말입니다. 다윗의 자손으로부터 메시아가 나올 것이다 라는 구약 성경의 예언을 믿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호산나라는 것은 호시안 나라는 것인데 이것의 아람어 발음을 적어 놓았습니다. 호산나, 도움을 주시옵소서, 제발. 나라는 것이 이제 히브리어의 강조를 나타내는 그런 단어입니다. 바라는 것을 나타내는. 그리고 εὐλογημένος, 주의 이름으로. 여기서 주는 여호와 하나님을 나타냅니다. 구약에서는 여호와를 이름을 부르지 못하고 아도나이, 주라고 불렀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 받으리로다. εὐλογημένος는 εὐλογέω가 찬송하다라는 단어인데 여기에서 이 분사는 현재 완료 수동 분사입니다. 현재 완료 분사의 경우는 앞에 접두모음이나 중첩도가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eu라는 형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는데 뒷부분에 μένος 수동태를 나타내는 어미인데 만약에 이 부분이, 이 동사가 이 단어가 만약에 현재라면 어떻게 형성이 되었을 것이냐면 율로게 연결 모음 오미크론 그리고 메노스 이렇게 만들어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중간에 엡실론과 오미크론이 축약이 되고 뒤에 메노스를 적어 놓아서 율로구 메노스 이렇게 적혀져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현재 완료 형태이기 때문에 현재 완료는 연결 모음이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로 엡실론이 에타로 장음화가 되었습니다. 현재 완료의 경우는 현재 완료 시상 접미사 앞에 모음은 장음화가 됩니다. 호산나 가장 높은 곳에서, 역시 가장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도움을 말합니다.